왜 이렇게 싸 보이지? 너무 어머니 같다. 경고 그만 주세요, 진짜. 그 정도 주면 저 퇴장이에요, 진짜.
아, 진짜.
참치김밥 하나랑 김만호 라면 하나 주세요. 네.
네.
김밥 하나 드시고 가세요.
네네네.
아, 자기 춥다. 자기 여기 앉아.
네.
어.
아, 어.
여기가 그 김밥이 그렇게 맛있대.
아, 진짜?
어. 그 자기 오늘 그 와이프한테 외박한다고 얘기했어?
어. 오늘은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내가 얘기하라 했잖아, 왜?
아, 큰애가 그 내일 생일이거든. 그 같이 저녁이라도 좀 먹어야지.
자기한테 제일 중요한 사람이 나 아니었어? 이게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나 곤란해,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전화 한 통화만 하고 올게.
그래, 전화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 나한테 노력하는 모습 좀 보여줘야지, 오빠.
알았어, 알았어.
감사합니다.
음, 음.
어, 혜진아. 어, 나 기현 씨랑 지금 잠깐 밖에 나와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그 양평 별장에 가기로 했거든. 아니, 뭘 걸려. 아니, 기현 씨랑 나랑 집 들어가면 서로 연락을 안 하는데 뭘 걸려. 뭐? 꼬리가 길면 밟힌... 야. 아니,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살아. 네 인생이나 똑바로 살아. 어디서 지적질이야. 그럼 내가 뭐 범죄를 저질렀니? 어, 진짜 말하는 거 웃긴다, 야. 아, 됐어, 끊어. 아니, 내 지 인생이나 똑바로 살 것이지. 뭐 어디다 대고 지적질이야, 진짜. 아파 죽겠네, 진짜, 씨.
저기요, 저기.
네?
좀 죄송한데 식사하신 분들 계시고 조금만 소리 낮춰주시면 너무 들리게 이야기를 하시니까
아, 그럼 그쪽도 다 들리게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던가요.
제가 죄송합니다. 예.
아, 잘 나왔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근데 주문을 해야 되는데 간단하게 먹을 거니까 여기서 제일 싼 게 어떤 거지?
제일 싸 보이는 건 너잖아. 뭘 고르고 있어. 너를 주문하면 된다고. 혹시 저기 태어난 곳이 다이소인가? 왜 이렇게 싸 보이지? 왜 이렇게 싸 보이지?
뭐야, 진짜. 진짜 별꼴이야.
주문했어?
어, 이제 하려고. 사장님, 저희 매운 멸치김밥 저 어묵우동 두 개 주세요. 네, 매운 김밥.
자기야, 그 나의 그 휴대폰에 <laughs> 뭐라고 저장해놨어?
어, 어. 자기랑 제일 잘 어울리는 게 한알밤?
<laughs> 탄알밤이라고 저장했어. 제일, 제일 마음에 든다.
그치?
탄알밤이.
어, 근데 자기는 그러면 나 어떤 걸로 저장해놨어?
자기 내가 뭐라고 저장해놨냐면 내가 보여줄게.
그냥 녹색 어머니에 뭐 녹말가루, 녹차 라떼, 녹색이 관련된 걸로 저장하면 되지 않을까? 아, 진짜 녹록지 않다, 녹록지 않아. 진짜 녹록지 않다, 녹록지 않아. 다음 영어로 저장해놓으면 뭐 그린벨트나 뭐 그린 라이트 뭐 이런 거 있겠네. 근데 녹색 어머니가 제일 어울린다. 너무 어머니 같다.
기가 막혀서 진짜. 저기요, 저기요.
아, 저요?
지금 하신 얘기 제 얘기 하시는 거 아니죠?
아, 오해예요, 오해. 그냥 혼자 하는 말인데.
뭐 아까 뭐 녹색 어머니 해?
아, 제 아들 반장 돼가지고 제 와이프가 이제 어머니로 대신 나가야 돼서.
아, 아, 예, 알겠어요. 뭐 그렇게 구구절절 설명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드세요.
아니, 그 물어보시니까 제가 말을 하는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드세요. 맛있겠다. 자기 먹자.
먹자. 어, 아.
자기 자기 사진 찍어야 돼, 사진.
아, 사진 찍는다고?
당연하지. 이것도 다 추억인데. 어, 자기야, 나도 찍어줘.
치즈.
치즈.
오케이. 아, 이쁘다.
아, 이빨 너무 노랗다, 진짜. 아, 이빨 너무 노랗네. 아, 이빨이 어디서 놀랬나? 이빨 노랗게 질렸네. 와, 진짜. 아니, 축구 심판 경고 카드 잊어버리면 저 이빨 뽑아서 쓰면 돼. 너무 노래. 피파에서도 아무도 눈치 못 챌걸? 그렇게 써도. 와, 너무 노랗다.
저기요, 저기요. 지금 제 얘기 하시는 거 맞잖아요. 예?
저요?
그래요.
진짜 그쪽한테 이야기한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영상을 좀 보거든요.
무슨 영상을 보는데요?
제가 디스커버리 원주민들 이빨 하나도 안 닦고 일주일 동안 다니는 모습인데 타이밍상 오해가 있을 수 있지만 진짜 그쪽 보고 제가 하는 이야기 아니에요.
봐봐요. 그거 지금 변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진짜 녹색 어머니에도 제 와이프한테 한 이야기지 그쪽 아, 녹색 입으셨구나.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
그러니까 이건 진짜 우연이에요.
저희 얘기한 거 아니시죠?
진짜.
아, 아니라니까. 그냥.
네.
진짜 내가 자기 봐서 참는다, 진짜.
네.
아, 그 아니래.
둘이, 네, 두 그린라이트 하시고요.
자기야, 여기 맛있다.
음.
음. 근데 자기야, 자기는 나 어디가 좋아?
음. 자기?
응.
우리 자기는 얼굴도 작고, 손도 작고, 발도 작고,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작은 게 너무 귀여워.
어. 어, 진짜? 어. 진짜?
음.
내가 좀 작긴 하지.
어, 주머니에 꼭 넣고 다니고 있더라고.
진짜?
어.
어,
<laughs>
어, 좀 부끄럽다.
이렇게.
남자분 눈이 너무 작아서 다 작게 보이나?
응?
누가 봐도 너무 큰데 여자가 뭐가 다 작다는 거야. 서정은 둘째 여동생처럼 너무 큰데 전 주머니 넣을 수가 없어. 불가능, 불가능. 주머니 넣을 수 없고 그냥 아주머니야.
저기요. 뭐, 아주머니요? 지금 아주머니라고 그러셨어요? 진짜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요. 에? 작작하시라고요, 진짜.
아니, 뭐 다 들리게 이야기해도 된다면서요.
하지 말라고 해. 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요, 진짜.
지금 이빨로 또 저 경고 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노란 이빨로 또 경고 주는 거예요.
아, 진짜, 씨.
경고 그만 주세요, 진짜. 그 정도 주면 저 퇴장이에요, 진짜. 경고 그만 주세요, 진짜. 그 정도 주면 저 퇴장이에요, 진짜.
아, 진짜 이러다가 그냥 큰 싸움 날 것 같아. 우리가 피하는 게 낫지?
그 신호등 옆에 서 있지 마시고요. 차들 다 오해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사실은 상황극을 꽁트를 한 거거든요.
아,
꽁트로, 꽁트로 한 건데, 꽁트를 너무 연기를 잘하니까 되게 자연스러웠죠.
네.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아, 계속 계획 맞춰서 제가 이거는 저희가 계산을 다.
어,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가 감사해요.
아, 진짜.
그런, 그런 의미로 저희가 혹시 어, 이 영상을 그 유튜브에 좀 업로드를 해도 괜찮을까요? 뭐 불편하시면 저희가 안 써도 괜찮거든요.
아니요, 괜찮을 것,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정말 어, 너무 천천히 감사합니다.
음, 네. 네, 네, 재밌었습니다.
네.